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또 우리 같이 풀어볼까요? 오늘의 문제는 국가배상에 대한 문제입니다. 국가배상법상 과실을 판단할 경우 보통 일반의 공무원을 표준으로 하고, 자 조심, 근데 여기까지 맞는데 반드시 누구 행위인지 공무원이 꼭 특정돼야 된다. 특정은 안 돼도 된다. 안 돼도 돼요. 그러니까 공무원의 행위이기만 하면은 그게 공무원 중에 누구 행위인지도 특정이 안 돼도 국가가 해줘야 됩니다. 됐죠? 그래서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만약에 경찰들이 예를 들어서 최루탄을 쏴가지고 정면으로 쏴가지고 시위한 사람이 맞고 죽었다고 합시다. 그럼 그때 최루탄이 날라온 건 공무원 쪽, 경찰 쪽에서 날라온 거 확실하죠. 근데 그 중에 누군지는 특정이 안 됐다. 특정이 안 됐더라도 공무원 쪽에서 날라온 건 확실한 거니까 국가배상은 해줘야 되는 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기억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국가배상은 손해가 발생했을 때 물어주는 게 이 손해는 적극적, 소극적, 생명, 신체, 정신적 손해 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정신적 손해도 손해여서 그래서 위자료 같은 것도 해줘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여기서 직무는요. 직무는 외형설이잖아. 아까 외형설인데 그게 반드시 직무수행 의사가 있어야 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그 현실적인 직무가 아니어도 돼. 외관상 봤을 때 직무의 외형을 띠면 된다 그랬죠. 따라서 외관을 객관적으로 관찰하여 직무행위로 보여진다면 당연히 주관적으로 직무집행 의사가 없어도 직무집행 맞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직무에는 첫 번째가 공무원이 한 권력적 작용은 직무 아시죠? 두 번째가 비권력적인데 공적인 활동도 직무 맞죠? 그런데 이건 어때요? 사경제작용. 사경제작용은 국가배상에서 직무가 아니잖아. 이걸로 인해서 국민에게 피해줬다면 국가가 물어주지 않잖아요. 아시죠? 그러면 봅시다. 철도 운행사업은 국가가 공권력 행사를 하는 것이 아니고 사경제작용입니다. 이거죠, 이거. 그럼 이거면 국가배상으로 갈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무원이 관여했을지라도 국가배상법에 따라 배상 청구 절차를 거친다, 안 거친다? 안 거칩니다. 이건 사경제니까 국가배상법으로 갈 수 없어. 민법으로 가야 됩니다. 됐습니까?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방자치단체에 설치하여 관할 지방청장한테 관리권한 위임된 교통시 신호기 고장으로 사고 발생한 경우에 국가는 배상 책임 있어요, 없어요? 당연히 있어. 여기서 지방자치단체는 당연히 있고, 그리고 국가도 있고. 왜냐하면 이 사람의 월급을 부담하는 건 국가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 공무원의 선임 감독자와 공무원의 봉급 기타 비용 부담자가 다르면 비용 부담자도 책임이 있었잖아. 똑같은 논리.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뿐만 아니고 국가도 비용 부담자라서 책임이 있는 거다 해가지고 둘 다 책임이 있습니다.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자, 공무원이 직무를 수행하다가 A라는 사람한테 피해를 줬어요. 공무원이 직무 수행하다 A 피해 줬습니다. 그래서 이 A라는 사람이 이제 국가한테 돈 달라고 청구하면 되잖아. 자, 근데 문제는, 자, 질문합니다. 다른 건 다 충족이 됐고요. 공무원에게 만약에 고의와 무슨 과실이 있다? 중과실이 있어. 그럼 그때 A는요, 국가한테만 청구할 수 있습니까? 공무원에게 고의 중과실이 있다면 공무원에게도 청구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공무원에게 고의나 중과실이 있다면 피해자는 국가한테도 청구할 수 있고 고의 중과실이 있는 공무원에게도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선택적 청구 인정이라고 하죠. 근데 문제는요. 자, 조심합시다. 이 공무원에게 고의 중과실은 없고요. 무슨 과실밖에 없어요? 경미한 과실밖에 없어요. 그러면 경미한 과실도 과실이니까 A라는 사람은 국가한테는 돈 달라고 하면 돼. 근데 경미한 과실밖에 없는 공무원한테는 직접 돈 달라고 청구할 수 없잖아요. 이건 배우셨죠? 됐죠? 그럼 일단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공무원에게 고의나 중과실이 있다면 피해자는 공무원한테도 청구할 수 있다. 근데 경미한 과실밖에 없다면 국가한테만 청구해야 되지 공무원에게 청구하면 안 돼. 됐죠? 여기까지 됐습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만약에 이 A가요, 공무원이 경미한 과실밖에 없는데 이때 A가 경미한 과실밖에 없는 공무원에게 돈 달라고 청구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공무원은 줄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줘버렸어요. 만약에 1,000만 원 줬다고 합시다.
자, 그럼 질문. 이 공무원은 경미한 과실로 공무원은 1,000만 원 준 거는 줄 거 준 겁니까? 줄 필요가 없는데 준 겁니까? 줄 필요가 없는데 준 거 맞죠? 줄 필요가 없는데 줬잖아요. 그럼 이거는 누가 줄 걸 준 거예요? 국가가 줘야 될 걸 여기서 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줄 거 준 게 아니고 남이 줄 걸 자기가 준 거야. 그래서 공무원은 얘한테 1,000만 원 물어줬으면 국가한테 가가지고 구상권 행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야, 네가 줄 걸 내가 먼저 줬으니까 돈 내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자에게 손해를 직접 배상한 경과실 있는 공무원, 이 사람은 국가에 대해서 얘한테 갚은 금액에 대해서 구상권 행사 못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잘못됐죠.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요, 공무원은 특정 필요 없다. 그 다음에 철도 운행사업은 사경작용이니까 국가배상법으로 갈 수가 없다. 그 다음에 국가도 책임 있다. 국가도 배상 책임 있다. 그리고 권리남용으로 허용되지 않는다 가지고 국가한테 구상권 들어갈 수 있다. 자기가 줄 필요 없는 걸 줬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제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또 우리 내일 있죠. 내일까지 이제 국가배상을 하나 더 볼 거거든요. 그래서 내일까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은 심판, 소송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자, 화이팅 합시다. 우리는 내일 뵐게요. 고맙습니다.